이번 시간에는 순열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여러 가지 순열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살펴볼 것은 그 중에서도 원순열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이 원순열은 뭐냐 하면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순열을 원순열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배웠던 순열은 일렬로 나열하는 거였잖아. 근데 원순열은 일렬로 나열하는 게 아니라 얘를 원 모양으로 나열하는 가지수가 몇 개나 되겠느냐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일렬로 나열할 때와 원 모양으로 나열할 때의 차이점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원순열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바꿔봤습니다. 우리 순열과 원순열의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좀 더 넓게 쓰기 위해서 화면을 바꿔봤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알파벳 A, B, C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순열에서 배운 바에 의하면 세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삼 permutation 삼이고요. 이놈이 삼 factorial과 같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결국 여섯 가지가 나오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를 실제로 써보면요. 봐, A, B, C가 있고요. A, C, B가 있습니다. 그 다음 B, A, C가 있고요. B, C, A가 있고요. 그 다음은 C, A, B가 있고요. C, B, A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가능하지. 일렬로 나열할 때는. 그러면 이 똑같은 놈들을 우리가 원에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하죠. 원 모양으로. 그럼 원을 하나 그리고 요 맨 처음에 있는 놈을 이렇게 써볼까요? A, B, C라고 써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놈을 B, A, C라고 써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놈을 C, A, B라고 써보죠. 그 다음 밑에 줄도 이제 한번 다 똑같이 써볼까요? 여러분 A, C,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얘는 B, C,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려서 요놈은 C, B, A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보자. 이게 그냥 순열에서는요, 이 여섯 개가 서로 다른 걸로 다 생각이 되는데 원순열에서는요, 얘를 원이니까 우리가 돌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회전해서 똑같이 일치가 된다면 같은 순열로 보는 겁니다. 이게 원순열의 특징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 하면 보세요. 요 첫 번째 놈이 A, B, C 순서로 이렇게 되고 있잖아. 그런데 이 세 번째 놈 보자. 이 세 번째 놈을 우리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해서 요 A가 요 꼭대기 자리에 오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보자라는 거지. 그래서 이걸 쭉 돌렸더니 어 A가 요 자리에 오면 B도 요만큼 돌 거 아니야. 그 B가 이 자리에 오고 C도 요만큼 돌 거 아니야. 그래서 C가 이 자리에 옵니다.
그랬더니 어때? 어? 첫 번째 놈, 이 A, B, C와 어? 이 세 번째 놈을 시계 방향으로 약 몇 도 돌린 거예요? 이백사십 도 정도 돌렸나? 돌렸더니 A, B, C 나오는 게 이놈이 둘이 똑같더라라는 거지. 그러면 원순열에서는 이 두 놈을 같은 것으로 본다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회전을 꼭 해봐야만 같은 것인 줄 알 수 있느냐? 뭐 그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긴 하지만 얘네 둘이 같은지 안 같은지 확인하는 방법은요, 이겁니다. 그냥 A부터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다가 누가 나오는지 보세요. B가 나오죠? 그 다음 다시 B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다가 누굴, 누가 나오는지 보세요. C가 나오죠? 그 다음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옵니다. 이거 하고요. 자, 얘도 보자. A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B가 나오고, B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C가 나오고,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와서 요게 이제 계속 반복된단 말이야. 마찬가지죠? 그래서 얘네 둘이 똑같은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요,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나오는 알파벳의 순서가 똑같은지를 보면 돼. 예를 들면 A, B, C. 여기서도 A, B, C. 그래서 배열되어 있는 각각의 알파벳이 배열되어 있는 위치는 다르지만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똑같은 순서로 알파벳이 등장한다면 원순열에서는 같은 놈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놈들과 똑같은 놈이 여기 또 있어요. 봐. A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B 나오죠? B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C가 나옵니다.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세 놈이 똑같은 놈이 됩니다. 됐지? 자, 반면, 반면 얘는 보세요. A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는데 B가 나오는 게 아니라 C가 먼저 나왔고요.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오는 게 아니라 B가 나옵니다. 당연히 또 B에서 A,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오겠죠. 그렇다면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나오는 알파벳의 순서가 요 녹색으로 표현된 요런 놈들과는 다른 순서죠. 그러면 이렇게 둘은 서로 다른 놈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얘는 봐. A에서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C가 나오고요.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B, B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 A가 나오는 거니까 어, 요렇게 두 개는 또 같은 거네요. 그 다음 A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더니 C, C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더니 B, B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더니 A. 그래서 요렇게 세 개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여섯 개, 그냥 순열에서는 이 서로 다른 여섯 개가 가능하지만 원순열에서는 이렇게 세 개가 똑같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가 똑같고. 그지? 또 어떻게가 똑같은 거야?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원순열에서는 두 가지밖에는 안 나오는구나. 서로 다른 경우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이런 일이 왜 생기는지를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봐. 원순열과 그냥 순열의 차이점은 뭐냐 하면요. 그냥 순열에서는 처음이 누군지가 명확합니다. 그지? 이 경우에는 A가 처음이고요. 이 경우는 B가 처음 시작하고 있고요. 이 경우는 C로 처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얘도 A가 처음이고 B가 처음이고 C가 처음이죠. 그래서 첫 번째 등장하는 알파벳이 누군지가 명확하단 말이야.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마지막 알파벳이 누군지도 명확하다는 얘기지. 그런데 얘네들을 원으로 나열하면요. 원순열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회전을 시켜서 똑같이 겹치면 똑같은 순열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원순열이라고. 그럼 문제는 뭐냐? 이 A, B, C 중에 처음이 누구고 끝이 누구냐? 이 모른다라는 거야. A가 처음이야? 아니지. 돌렸을 때 똑같으면, 그죠? 똑같은 원순열이라며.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은 원순열인데 그럼 얘는 A가 처음이고 얘는 B가 처음인가? 아니죠. 그렇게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원순열과 그냥 순열의 큰 차이점은 누가 처음이고 누가 마지막인지를 원순열에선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순열에서 처음이 누구고 마지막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졌던 놈들이 원순열에서는 똑같이 같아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봐. 여기에서 요 똑같은 세 개의 순열에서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얘는 A가 처음이라고 보고 얘는 B가 처음이라고 보고 얘는 C가 처음이었다라고 본다면 그냥 순열에서처럼 이거 세 개가 다 달라졌겠지만 원순열에서는 얘네들이 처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 똑같아진 거 아니야. 아, 그렇다면 생각을 한 거야. 아, 원순열에서는 그냥 순열에서 맨 처음에 올 수 있는 놈이 누군지 그 가지수만큼 똑같아지겠구나. 즉, 맨 처음이 A로 시작하든 맨 처음이 B로 시작하든 맨 처음이 C로 시작하든 이 세 개는 똑같은 놈으로 원순열에선 취급을 하니까 결국 그냥 순열의 수를 쉽게 말하면 누구를? 삼 팩토리얼을, 그죠? 몇 개로 나눠야 돼? 자, 맨 처음에 올 수 있는 가지수가 A, B, C 세 가지거든요. 그러면 세 가지만큼이 똑같은 원순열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나누기 삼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얘는 뭐가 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삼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이 팩토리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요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맨 앞에 누가 올 수 있는지에 따라 순열에서는 다 다른 놈이 되지만 원순열에서는 똑같은 놈이 되니까 그 개수만큼 이 맨 처음에 누가 올 수 있는지 가지수, 즉 결국은 나열하는 가지수만큼이 똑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나누기 삼을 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봐라. n개를 원 모양으로 나열하는 방법은, 즉 원순열의 개수는 그냥 순열의 개수 n factorial을, 그죠? 나열하는 개수만큼으로, 즉 n개로 나누어 주는 놈이 되고요. 그래서 이놈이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 된다. 이게 바로 원순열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 원순열의 개수는 하나 뺀 거의 factorial이야. 즉 n개를 원으로 나열할 때는 원순열의 개수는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야. 이렇게 외우고 있는데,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아, 원래는 n factorial만큼의 순열의 수가 생기는데 그 중에 n개씩이 겹치기 때문에 n으로 나눠준 n분의 n factorial이 수, 저 원순열의 개수야 라고 외워두는 게 훨씬 더 원순열을 이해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시 우리가 교재로 돌아와서 원순열이 뭔지 알았고요. 원순열의 수를 어떻게 구하는지도 우리가 배워서 알아냈습니다. 됐지? 네, 여기 있는 설명을 보도록 하죠. 네, 여기 있는 설명들은 우리가 이제 쭉 읽으면 아마 이해가 갈 겁니다. 네 개의 문자 A, B, C, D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를 다음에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보자 그랬는데, 원순열에서는 처음과 끝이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회전했을 때의 배열 순서가 일치하는 것은 모두 같은 경우이다. 자, 예를 들어 네 개의 문자 A, B, C, D를 일렬로 나열할 때 여기도 보세요. 그죠? 시작이 다 다르죠. A, 그 다음에 여기는 B, 여기는 C, 요건 D지만 A 다음에 B 다음에 C 다음에 D 나오는 거. 자, A 다음에 B 다음에 C 다음에 원순열이니까 D 나오는 거. 아, 여기서 보면 되겠네요. A 다음에 B 다음에 C 다음에 D 나오는 거, A, B, C, D 나오는 거 다 똑같더라 이거지. 그래서 맨 앞에 올 수 있는 놈이 몇 가지냐, 그 개수만큼 예, 순열의 수는 달라지지만 원순열에선 다 똑같은 놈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맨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결국 나열하는 개수만큼 생기기 때문에 사 factorial을 사로 나눈 삼 factorial만큼이 뭐가 된다? 원순열의 개수가 된다 라는 거. 그죠? 이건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까지 설명을 드렸었냐 하면, 음? 단순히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라고 외우지 마시고 순열의 수에서 n개씩이 겹치기 때문에 n으로 나눈 요놈으로 이해를 하고 계셔야 원순열의 원리로부터 우리가, 그죠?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방법 일은 그냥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 자, 방법 이는 설명드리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도 보시면요.
얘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 거냐 하면 어쨌든 A, B, C, D를 원으로 배열해, 배열하면 음, 쭉 나올 거 아니야. 근데 회전해서 똑같은 놈은 다 똑같이 본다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어딘가에는 자리를 잡고 있겠죠? 그래서 A를 회전을 시켜서 전부 다 맨 위에 A를 탁 놓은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B, C, D를 뭐 해버리면 돼? 이제 나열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쉽게 말하면 A를 고정시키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B, C, D만 나열하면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면 A를 고정시켜서 본다면 B, C, D를 나열할 때는 누가 처음이고 누가 마지막인지가 이제 구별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지. 그쵸? 어? 얘는 쉽게 말하면 회전하는 방향이 시계 방향이라고 한다면 B가 처음, D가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 얘는 B가 처음, C가 마지막, C가 처음, D가 마지막, C가 처음, B가 마지막. 맞죠? 그래서 어? 원순열로 나열을 하더라도 어딘가에는 A가 자리를 잡을, 아, 잡고 있을 테고 그 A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회전을 시켜서 맨 위에다 갖다 놨다고 친다면 이 아래쪽, A의 아래쪽에 배열되는 요 B, C, D는 결국 순서 있게 처음과 끝이 누군지 알 수 있게 배열하는 거랑 똑같다. 즉 그냥 순열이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개의 문자를 원형으로 배열할 때 A의 자리를 고정시키고 나면 B, C, D는 더 이상 원순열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순열이랑 똑같죠. 왜? 누가 처음이고 누가 마지막인지를 이제 우리가 딱 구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그거예요. 그래서 네 개를 원형으로 나열할 때 한 개를 고정시키고 본다면 나머지 세 개만 나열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아, 네 개 중에서 고정된 하나를 빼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순열이니까 factorial을 붙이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factorial이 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아무리 원형으로 나열하는 원순열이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 하나의 자리가 고정되어 있다면 나머지는 원순열이 아니라 그냥 순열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겁니다. 그거. 오케이? 되셨죠? 자, 넘어갑니다. 그럼 볼까? 다섯 명의 학생이 원탁에 둘러앉는 방법의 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너무 쉽지. 다섯 명이 일렬로 나열한, 일렬로 서는 방법은 오 factorial 가지죠. 그런데 우리가 맨 앞과 맨 뒤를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예, 맨 앞에 오는 놈 다섯 명이 그냥 순열에서는 다 다르지만 원순열에서는 다 똑같은 놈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뭐가 된다고? 예, 사 factorial과 똑같다. 그래서 우리가 스물네 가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이겁니다. 아니면 이놈을 어떻게 생각해도 되냐 하면, 자, 그 다섯 명이 주르륵 앉는데 한 명을 고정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A라는 놈을 이 자리에 고정을 시키고 나면 나머지 B, C, D, E라는 요 네 명은 그냥 순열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A가 자리를 여기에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 B, C, D, E는 그냥 순열이 되기 때문에 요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 사 팩토리얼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전부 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요. 선생님이 A가 왜 여기다 고정을 해요? A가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 올 수도 있고 그런데 왜 여기다 고정한다라는 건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는데 그냥 별 의미 없습니다. 예를 들면 A가 여기 있어서 뭐 B, C, D, E 이렇게 원순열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얘를 회전시키자 이거야. 얘를 빙글빙글빙글 돌려가지고 A가 이 꼭대기 자리에 오도록 만들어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즉 원래 A가 이 자리에 고정이 된 게 아니라 다른 자리에 있더라도 원순열에서는 회전시켜서 같으면 똑같은 놈으로 보니까 얘를 회전시켜서 A를 이 자리에 오도록 만든 다음에, 그래서 마치 A는 이 자리에 고정이 돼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한 다음에 나머지 자리들의 B, C, D가 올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인지만 생각을 하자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처음이 누구고 끝이 누군지를 구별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원순열이 아닌 그냥 순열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자는 뜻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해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 원순열이 뭔지 배웠고요. 원순열과 그냥 순열의 차이가 어떤 것이기 때문에 원순열의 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가지수를 계산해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는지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